난 여전히 예쁘다고 했어. 다른 사람들이 나 동안이라고 했어. 그래서 어떤 착각을 좀 하냐면 나 아직도 인기 많아. 희망으로 막 돌리는 거죠. 저는 심리적인 발달이 스물네 살에서 멈췄다고 생각을 해요. 스쳐 지나간 수없이 많은 남자들의 외모와 키와 몸무게와 다양한 조건들을 합쳐서 지금까지 가장 좋은 요소만 뽑아가지고 그래서 점점 눈이 높아지는데 저는 사회성이 없다고 판단을 해요.
요즘 결혼정보업체를 방문하는 노처녀 비율이 높은 편인가요? 노처녀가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사실 노처녀가 몇 살부터가 노처녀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사실 이제는 결혼 연령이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서른다섯부터가 노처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왜냐면 남자들이 안 찾는 나이가 노처녀 아닌가요? 결혼하기 어려운 나이. 그렇다면 서른다섯부터가 이제 노처녀라고 이제 정의를 내리고, 우리 <laughs> 정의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채널에서도 댓글을 보면 되게 재밌는 게 서른만 넘으면 무조건 노처녀지 무슨 <laughs> 서른다섯이 노처녀냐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이 여-, 남자가 말한 노처녀랑 우리가 이제 보는 노처녀의 기준이 좀 다른 것 같고, 그리고 어, 비율로 봤을 때 결혼정보업체 저희 회사에 오시는 분들 중에 노처녀가 늘어나고 있는 건 맞아요. 서른다섯 이후에 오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건 맞는데 가장 많이 가입돼 있으신 분은 스물여덟에서 서른네 살, 딱 정말 결혼을 해야겠다고 되게 불안하고 그리고 이 시기를 <laughs> 넘어가면 결혼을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 딱 그 시기의 여성분들이 제일 많아요. 근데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되게 재미있는 건 노처녀 비율이 늘어나는데 어떤 분들이 그나마 결정사에 와서 가입을 하냐면요, 진짜 자기 주관 되게 뚜렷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자기의 사회적 위치도 있고요, 자기 능력도 있고요, 그리고 사실 뭐 자존감 높고 사회적인 시선 별로 신경 안 쓰는 분들은 와가지고 저 이제는 좀 결혼 생각 있어요. 오, 그 결혼 가입할래요. 요렇게 오시거든요. 이런 분들 대부분 자기의 능력이 있어서 자산도 있고 연봉도 높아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래도 결혼정보회사에 안 오시고 어디로 다 빠지자면 소개팅 어플로 다 빠져요. 그러니까 소개팅 어플이 이제 연령에 따라서 삼십 대 중반 이후로 가입한 또 어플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다 빠져서 그분들은 뭘 하냐면 그냥 입 벌리고 감 떨어지는 거 기다리시는 분들 있죠. 그러니까 나는 여전히 예뻐. 난 여전히 다른 사람이 예쁘다고 했어. 다른 사람들이 나 동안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여기서도 괜찮을 거야. 이러면서 소개팅 어플에서 남자들을 되게 많이 만나는데, 그래서 어떤 착각을 좀 하냐면 나 아직도 인기 많아. 왜냐면 계속 추천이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는데 사실 매칭은 좀 잘 안 되거든요. 못 만나거든요. 그리고 만나더라도 연애로 넘어가거나 결혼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진짜 극히 드물거든요. 근데도 여기서 만날 수 있을 거라는 희망, 희망으로 막 돌리는 거죠. 합류하는 거죠. 그리고 어 계속 매-, 그 추천이 올라오니까 어, 나 아직 안 죽었어. 이제 이런 생각. 그리고 가끔 연하도 이제 와가지고 말을 좀 거니까 그러면 어, 난 연하 체질인가 봐. 나 동안 진짜 맞네. 약간 이렇게 희망회로로 돌리시는 분들은 결정사 안 오세요. 근데 중요한 건 차라리 결정사로 오면 결혼을 생각하고 왔기 때문에 차라리 결혼이 되게 빠르거든요. 그래서 나는 어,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 사실은 자기 객관화 능력이 높아요. 자기 객관화를 잘해야 내가 지금 현재 상태가 어느 정도에 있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야 이 상황에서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를 빨리 문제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적인 그 지위도 높고 그리고 능력도 좀 있어요. 근데 실제로 소개팅 어플 하는 사람들이 제가 이제 다 분석을 해봤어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의 사고방식과 태도나 이런 것들 다 해봤는데, 거기에 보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 그리고 정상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십 퍼센트가 안 되더라고요. 정말 극소수더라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 좋은 물에서는 안 좋게 자꾸 흘러가니까 그들이 거기에서 좋은 경험, 나쁜 경험, 별 경험을 다 하면서 결국은 남자들은 다 안 돼. 약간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이제 결혼까지 거의 대부분 못 하는 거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거기 보면 상황 파악이 다 되잖아요. 조금만 봐도. 그러면 상황 파악 빠른 사람들은 어우, 여기서는 정말 큰일 나겠네? 그럼 결정사에 와요. 그러면 결혼해요. 그래서 서른일곱 살이 넘는 미혼이 문의하거나 가입하는 그런 경우가 점점 늘고 있고, 그리고 서른일곱 살이 넘으면 실제로 여성의 학벌, 직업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남자한테 보너스 점수가 아니라 기본 중에 기본이고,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 스펙이 되게 과하게 좋아요. 그러면 남자들한테 또 부담이 되는 그런 역설적인 현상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내가 스펙이 낮거나 능력이 없으면 소개팅 어플에서도 되게 가볍게 가볍게 아니면 되게 다양한 대시를 받을 수 있지만, 오히려 스펙이 높으면 이게 어려워지기도 해요. 그래서 결혼정보업체를 방문하는 노처녀 비율, 그러니까 서른다섯 이후의 여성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저희 회사에서 소개를 다 해주고 사실 결혼도 잘 하거든요. 근데 결혼정보회사까지 가야 돼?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본인이 뭔가 좀 자존감을 채우는 방식이 내가 문제를 해결할 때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분들이 아니라 소개팅 어플 같은 데에서 계속 들어오는 추천과 아니면 아주 아주 가벼운 관심들로 자존감을 채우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사실 오지도 못하시지만 거기에서 마흔, 쉰까지 버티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 처음에는 나 인기가 많은가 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가요. 그러다가 사실 대시도 많은 것 같고, 제가 사실 컨텐츠 때문에 소개팅 어플을 좀 해봤었거든요. 근데 정말 이 매칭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연락도 되게 주고받는데 되게 중요한 건 하루 이상 연락이 주, 이어지지가 않아요. 하루 이상 연락이 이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만나더라도 진지한 관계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남자들 인터뷰를 좀 했었어요. <laughs> 제가 그때 인터뷰를 좀 했었는데 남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뭐냐면, 자기도 처음엔 진지하게 만나려고 왔었대요. 근데 여기서 만나다 보니까 여자들이 그 소위 말하는 그 약간 꽃뱀밭 같은 여성분들 있잖아요. 왜 만나서 뭐 스타벅스 기프트 카드 뭐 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삼십만 원으로 올랐다가 막 선물로 갈아타고 막 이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고, 밥 한 끼를 먹더라도 그냥 소개팅 어플 열어서 남자 하나 만나서 밥 한 끼 얻어먹고 사진 찍어가지고 에스엔에스 올리고 이런 여자들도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진지하게 만나야지 왔다가 결국은 못 만나고, 아, 예, 여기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다 그런가 보다 그러고 다 가벼운 사람 취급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진지하게 넘어가지질 않아요. 남자도 여자한테. 근데 여자도 이런 남자들을 또 경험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또 진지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모래 아래에서 바늘 찾는 것처럼 결혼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공급 자체는 많아 보이는 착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내가 좀 어려 보이니까, 그리고 또 남자들도 만나면 어려 보여요, 예뻐 보여요 이런 얘기 진짜 멘트 잘하거든요. 사실 이것도 서비스 멘트거든요. 근데 그거를 자각하지 못해요. 그래서 진짜로 그걸 믿어버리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음, 나 괜찮으니까 아직 죽지 않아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계속 거기에서 사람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언제든지 난 만날 수 있다고 착각을 하, 해버리더라고요. 근데 만나는 것도 만나는 거지만 중요한 건 결혼은 또 다른 문제라는 거. 왜냐하면 결혼은 서른다섯 세가 넘어가면 남자도 여자가 자기 직업 명확하지 않고 연봉이 어느 정도 괜찮지 않고 그리고 어느 정도 자산 모은 돈 없고 경제관념 없으면요 결혼 생각 아예 안 하거든요. 근데 또 서른다섯이 넘어서 사회생활도 했는데 여전히 공주가면 <laughs> 그러면 더 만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좀 계속 복합적으로 계속 맞물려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플랫폼에서는 공급이 많다라고 착각을 하고 언제든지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도 사실 노처녀가 점점 늘어나는 것 같긴 한데, 문제는 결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그런 데에서 결혼할 사람 있나 한번 찾아보고 아이고 빨리 결혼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결혼정보회사로 오세요. 그러면 이런 미혼들은 사실 일 년 반이면 결혼식까지 올리거든요. 만나면 이 연령대에서 스물여덟에서 이제 서른다섯 그 사이는. 근데 그걸 넘어가면 점점 이제 모수가 줄어드는 그런 안타까운 현상이 좀 있죠.
여자에게 서른다섯 살은 어떤 의미인가요? 분기점이 되나요?
서른다섯 이후에 또 오시는 분들 중에 또 어떤 분들이 있냐면요, 이렇게 어플에서 뿐만 아니라 사실 서른다섯 되기 전에는요 만날 수 있는 기회도 많고요. 서로 다 싱글이니까 친구의 친구 소개받기도 하고 이런 자만추가 가능했었거든요. 좀 쉽거든요. 그래도. 그래서 자만추를 해서 결혼을 할 생각을 그 시간, 그 연령대 다 하잖아요. 프로포즈 못 받는 거예요, 남자들한테. 그러니까 어, 더 늦으면 안 되겠네? 이제 이러면서 후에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케이스도 되게 많냐면 자만추를 했어요. 그래서 결혼을 하기로 그 시기에 이제 마음 먹고 서로 결혼 추진을 했어요. 근데 문제가 결정사에서는 졸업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 그리고 가족관계증명서, 또 소득금액증명원, 재직증명서 다 확인을 하거든요, 서류로. 그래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뭐 부모님은 어떠냐 이런 것까지 다 솔직하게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대부분. 그래서 문제가 없는데 자만추를 하면 제일 많이 속일 수 있는 게 바로 이것들이에요. 사실 자만추 했는데 프로포즈 못 받는 경우는 처음부터 결혼 생각이 없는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만나봤는데 너는 아니야도 있고, 그리고 너인 것 같은데 결혼하려고 했는데 남자가 예를 들어서 누나가 뭐 자폐야, 예를 들어서. 그러면 평상시에 결혼 전까지 말 안 하거든요. 그리고 내가 돈이 있었어도 요즘에 막 코인 투자했다가 실패하고 날리고 막 이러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렇게 해서 돈을 날렸어. 근데 여자친구한테는 굳이 얘기 안 하니까, 그러면 여자가 결혼하자 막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래 결혼하자 얘기해놓고 나중에 통장을 다 오픈을 해요. 오픈을 해봤더니 코인으로 날렸던가 주식으로 날렸던가 아니면 부모님이 사업을 해서 빚이 있어서 그걸 갚았던가, 그러니까 하여간 경제적인 문제가 뭔가가 발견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결혼식을 어떻게 해요? 결혼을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엎어지고 그 후에 결혼정보회사로 오시는 거예요. 왜냐면 이미 결혼 적령기가 지나갔으니까 어디서 만날 거예요. 근데 결혼을 못하는 걸 자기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야, 결혼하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결혼정보회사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서른다섯 살 이전까지는 결혼 생각이 없다가 이제 왜 서른다섯 살까지는 결혼 생각이 없었냐면 공급이 많다라고 어플에서 착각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서른다섯이 딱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남자들의 관심이 급격하게 떨어지고요, 여자에 대한. 그리고 또 결혼 얘기가 안 나와요. 그리고 결혼할 생각이 사실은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자기한테 관심 가는 남자가 확 줄고 소개받을 수 있는 남자의 양이 줄고, 그리고 나는 이제 아무 때나 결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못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확 들잖아요. 그럼 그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이 또 결혼을 못하고 안 하냐면 부모님하고 너무 친해요. 그래서 부모님이 남자친구의 대, 자리를 대신하는 케이스가 있어요. 요즘에 이런 케이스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부모님하고 주말마다 영화 보러 가고 주말마다 여행 가고 주, 뭐 친구하고 연락하듯이 남자친구하고 연락하듯이 막 엄마하고 통화하고 아빠하고 통화하고 이런 집 진짜 많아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서는 결혼을 못해요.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독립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사람이 외로워야 <laughs> 연애도 하고 싶고 내가 외로워야 결혼이라는 걸 하고 싶거든요. 근데 이런 케이스들이 어떤 케이스냐면 부모가 딸을 놓아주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부모가 사실 뭐 어, 결혼 생활 한 삼십 년 정도 하면 뭐 부부지간에 얼마나 막 다정하겠어요. 그러니까 남자친구 대신, 남편 대신, 여자친구 대신 자녀한테 그걸 다 하는 거예요. 대신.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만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심리적인 근친상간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경우, 근데 또 딸 같은 경우는 그냥 착한 딸 콤플렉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서 그런 정서적인 게 충족이 되면 외롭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결혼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부모님이 돌아가시거나 부모님이랑 문제가 생기면 그때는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부모가 자녀의 그런 외로움을 그 틈을 주지 않아요. 외로울 수 있는 틈을 주지 않고 자녀가 연애를 할 수 있는 틈을 안 주는 케이스들도 요즘에 진짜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결혼을 꼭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가정이 화목해서 우리 엄마 아빠처럼 되게 행복하게 잘 살고 싶다라든지, 아니면 나는 빨리 아이 낳아서 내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싶다라든지, 가정에서 문제가 없거나 정서적으로 문제가 없는 분들이 사실은 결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정서적인 측면에선 그렇지만 더 나아가서 경제적인 측면이 기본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정서적인 측면까지 돼야지 사실 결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서, 예를 들어서 계속 결혼을 안 한다, 그리고 결혼을 안 하고 그런 행복회로 자꾸 돌리고 있다, 그러면 뭔가 사실 심리적인 이유가 있는 건 아닌지, 사실 의외로 회피형들 많거든요. 회피형들이 꽤 많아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돼요. 그러면 내 회피형은 아닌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서른다섯이 넘었는데도 연애 제대로 한번 못 해보고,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고 싶지만 사람도 제대로 못 만난다, 그러면 심리적인 진짜 이런 문제 있는 경우도 생각보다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눈이 높아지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서른다섯이 딱 넘어가면 여자분들이 진짜 제가 아, 좀, 어, 신기했다? 정말 그런 케이스가 있는데, 와가지고 이렇게 정말 거의 한 페이지 정도를 적어갖고 오신 거예요. 여한 여자분이 자기가 연애도 한번 해보고 다 해봤는데 나한테 맞는 사람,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건 뭘까를 적었대요. 에이포 용지 한 페이지 나올 것 같아요. 키는 백칠십오 이상, 차는 뭐 이상, 연봉은 얼마였으면 좋겠고, 그리고 비엠아이는 어느 정도였으면 좋겠고, 자기 관리는 했으면 좋겠고, 운동은 했으면 좋겠고, 이게 막, 막 이만큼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면 정말 결혼 못합니다 이제 해서, 해서 포기하게 하고 가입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포기할 게 많아, 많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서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스물다섯 살 때 만나는 남자들은 엄청 다정하거든요. 열정적이고, 스물다섯 살에 만났었던 다정하고 열정적인 그 남자와 스물여덟 살에 만났었던 그 약간 돈이 좀 있었을 때 남자가 여자한테 공주대접 많이 하잖아요. 받았었던 공주대접과 서른한 살 때 만났었던 그 남자의 능력과, 그리고 스쳐 지나간 수없이 많은 남자들의 외모와 키와 몸무게와 다양한 조건들을 합쳐서 지금까지 가장 좋은 요소들만 뽑아가지고 자기가 이런 남자 만났을 때 괜찮아 요소를 하나하나 하나를 뽑아서, 그래서 그런 사람을 만나면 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눈이 높아지는데, 제가 이제 요즘에 칠의 남자, 칠의 여자 요즘 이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봤어요. 봤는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칠의 남자, 칠의 여자가 딱 그거더라고요. 딱 그거예요. 그래서 뭐 백팔십 이상, 팔십 킬로그램 이하, 삼억 정도는 부모님한테서 좀 증여는 받았으면 좋겠고, 집은 좀 있었으면 좋겠고, 모은 돈이 있었으면 좋겠고, 이게 막 쫙 있더라고요. 부모님 노후준비도 있고. 근데 그거 다 합치면 진짜 영 점 영영일도 안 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 내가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스물다섯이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스물다섯 살이면. 근데 서른일곱 살에 그런 남자를 만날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리스트들을 머릿속에 갖고 와요. 근데 그래도 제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고 물어보고, 그래도 오면 가장 중요한 게 뭔가, 가장 포기할 수 있는 게 뭔가를 물어봐서 우선순위를 정해줘서 이것만 보고 나머지는 요 정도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만나세요라고 얘기를 해주면 가이드를 잘 따라오면 결혼은 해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딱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소개팅 어플에서 찾으려고 해요. 못 만나거든요. 그래서 계속 늦어지면서 눈이 높아지기 때문에 늦어지는 것도 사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항상 얘기하는 게 자기만의 규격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규격이 에이포 용지가 딱 있어서 그 에이포 용지에 딱 맞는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데, 근데 그렇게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규격을 찾는 사람들은 절대 결혼 못하고 계속 더 늦어지고요. 그리고 그 규격에 맞는 그 사람이 나한테 또 공주대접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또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사실 저는 사회성이 없다고 판단을 해요. 사회성이 없다고 판단을 하고, 그리고 공감 능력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자존감이 낮다고 판단을 해요. 왜냐면 자기 객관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사실은 자존감이 낮거든요. 그래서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자기의 사회적인 위치를 명확하게 파악을 해요. 근데 파악을 하기 때문에 사회성이 높은 거예요. 근데 파악을 못 하잖아요. 그럼 사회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냥 사회성이라는 게 사람들하고 만나서 대화 잘하고 이거, 이게 아니에요. 내가 받을 대접 내가 알아서 받기도 하지만 내가 어느 정도 위치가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스스로 어떤 행동을 해야 될지를 알거든요. 그래서 그 소위 회사 가면 서른여덟에 자기가 이십 대인 줄 알고 맨날 소개팅남 얘기하는 남, 여자들이 있어요. 그러면 스물여덟 살에 <laughs> 어린 친구들이 봤을 때 어머, 저 언니 어떡해. 이런 현상이 진짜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지, 제 주변에도 이렇게 보면 분명 나이도 많고 우리 동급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비교적 어려 보이는 건 맞지만 객관적으로 절대 이십, 삼십 대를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아우 이쁘다 이제 이런 사회성 멘트를 듣고 본인이 이십, 삼십 대로 보이는 줄 알아요. 정말 삼십 대 같아 보여요. 그럼 그 말을 믿어요. 근데 저한테도 어 삼십 대 같아 보여 이런 멘트 진짜 저한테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 그 말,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유 사회성 좋으시네. 이게, 이게 정상이에요. 근데 삼십 대 같아 보여요. 그러면 아 그치?
어때요? 되게 푼수 같아 보이죠? 제가 만약에 그런다고 생각해보세요. 되게 푼수 같아 보이는 거예요. 근데 현실적으로 여자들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남자라도 여자한테 되게 열정적이야. 공주 대접 해줄 수 있어. 능력이 좋아. 그리고 여자가 원하는 외모와 이런 자산을 다 갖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남자라도 사실 한 살이라도 어리고 더 예쁘고, 그리고 나이가 어리고 예쁜데 전문직도 많거든요. 똑똑하고. 그러면 그런 사람을 만나려고 하지, 굳이? 굳이 서른일곱에 너를 그 중에 하나에서 두 개만 갖고 있어도 되게 훌륭한 거거든요. 그 하나에서 두 개만 갖고 있어야 결혼을 해요. 근데 그 다섯 가지, 열 가지를 갖고 있는 사람을 찾으면 오십이 돼도 결혼 못해요.
여자들이 나이가 들어도 유독 놓지 못하는 고집도 있나요?
그 여자들이요. 저도 이제 되게 안타까운 게, 차라리 돌싱 분들은요, 본인이 결혼 생활도 해봤고 아이도 좀 키워보신 분들이 있고, 그리고 결혼 생활이 그냥 단지 스펙으로 결정돼서 잘 사는 게 아니라는 것도 알고, 이런 분들은 결혼정보회사에서 또 만나더라도 저 괜찮아요, 뭐 이런 거 다 괜찮아요, 본인 스스로 포기할 걸 포기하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오히려 더 잘 만나요. 왜냐하면 아예 한 번도 결혼을 안 해보신 미혼 분들은 그냥 음, 이십 대 때 공주 대접, 이십 대 때 받았었던 그런 대접들을 삼십 대, 사십 대도 계속 받으려고 해요. 그리고 어, 남자들을 봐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피곤할 수 있잖아요. 다 바쁘니까 피곤하잖아요. 그러면 나를 좋아하지 않는 거야, 이렇게 착각을 하거나 이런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 원래 그 데이트라고 하는 게 처음 소개를 받으면 남자가 먼저 돈을 쓰긴 하잖아요. 그거는 뭐 나이 불문하고 남자가 좀 먼저 돈을 쓰거든요. 그러면 그걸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 어떤 케이스는 남자들이 자기한테 초반에 꼬시려고 이십, 삼십 대 때 보면 되게 많이 돈을 쓰고 좋은 데 많이 데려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미 알아요, 여자들도. 그러면 그 상태로 그대로 늙으면서 남자의 그 잘 보이려고 하는 그 노력을 존중하면 되잖아요. 그냥 아, 감사하다 그러면 되잖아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또, 또 꼬시려고 노력하네. 약간, 약간 공주극 같이 아휴, 너도 나 꼬시려고 그러는구나, 약간 이런 <laughs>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근데 이런 분들은 그냥 쭉 그대로 늙으실 수밖에 없어요. 저는 사실 심리적인 발달이 멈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퇴행까지는 아니고 그냥 심리적인 발달이 스물네 살에서 그냥 사람은 좀 자기 나이에 맞게 태도도 좀 배워야 되고요. 그리고 자기 나이에 맞게 어떻게 사람들하고 대해야 되는지 그 넉넉한 마음도 좀 배워야 되고, 그 배워야 될 게 많은데 심리적으로 그냥 스물넷에서 멈춰버린 그냥 애기들의 마인드로 그냥 몸만 늙은 사람이에요. 근데 나이가 먹어도 마음은 안 늙으니까 다들 똑같은 얘기는 해요. 어, 나 몸만 늙었어. 나 마음은 똑같아. 난 마음은 충, 청춘이야. 이렇게 얘기를 다들 하거든요. 팔십 노인이신 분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저희 엄마 아빠도 그 얘기를 해요.
근데 내가 몸이 늙으면 거기에 맞춰서 마음도 다시 재점검을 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게 발달이에요. 그리고 이게 성장이에요. 근데 이 성장이 멈춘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결혼 안 한 사십 대 이상의 삶은 어떤가요?
사실 사십 대 이상이라고 해서 특별히 다른 건 없어요. 특별히 달라지는 건 기존에 친했었던 친구들이 이미 결혼을 해서 애를 낳고 가정을 꾸리고 나면 서로 대할 말이 없어요. 그러면 친구가 한번 싹 바뀌게 돼요. 근데 이 바뀌는 것도요, 사회적 위치에 따라서 바뀌는 게 달라져요. 내가 성취가 되게 많고 능력이 있고 사회적 위치가 어느 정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로 싹 한번 바뀌어요. 근데 반대로 내가 사회적인 성취가 없고, 그리고 내가 대단한 사회적 위치가 없고, 대단한 능력 없고, 대단한 모은 돈이 없어요. 그럼 어떤 사람을 만날까요? 고만고만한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운이 좋아서 능력 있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 능력 있는 사람이 사회적인 성취 없는 사람하고 대화가 안 통해요, 사실은. 그래서 그 대화가 안 통하면 차라리 어리고 예쁘면 아이고 예쁘네 이걸로 만나거든요. 근데 나이 마흔에 여전히 사회적인 성취가 없는데 사회적인 성취 있는 남자들이 대화를 했을 때 통할까요? 대화가 안 통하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계속 소외가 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소모될 수밖에 없어요. 성적으로만 소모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능력이 있으면 남자든 여자든 외모 관리가 돼요. 그래서 삶의 질도 괜찮아요. 근데 경제적 능력이 없잖아요. 그러면 돈이 없으니까 외모 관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외모 관리하느라 모은 자산 없는 여자분들도 가끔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남자가 만나면 너 돈 어디다 썼냐, 이제 결혼 얘기가 혹시라도 나오면, 아니면 혹시라도 얘가 잘 살았는지 물어보거든요, 남자들, 남자들도. 그러면 뭐 모은 돈 없어 막 예를 들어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 얘가 경제관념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버려요. 그러면 알게 모르게 그 사람을 무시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무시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능력 있는 여성의 사십 대는요 괜찮아요. 왜냐하면 모임을 나가더라도 괜찮고 존중받거든요, 사회적으로. 근데 능력이 없는 여성의 삶은 글쎄요, 그렇게 뭐 멋있진 않잖아요. 어, 그리고 만나는 사람이 사실 사람을 만나는 것도 돈이 있어야 <laughs> 만나는 거고, 그리고 뭔가 어딘가에서 대접받는 것도 돈을 써야 대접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제적인 차이가 사십 대의 삶의 질의 차이로 바뀌고, 삶의 질의 차이가 사실은 만나는 관계의 차이로 많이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플 같은 데 가면 정말 삼십, 사십 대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보면 차라리 그래도 조금이라도 어리면 그래도 그걸로 이제 만나는데, 어, 능력도 없어요. 그럼 남자가 이제 은근 무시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성적으로 착취당한다는 얘기가 뭐냐면, 어, 너무 예뻐요 이제 이런 몇 마디 하면 이미 자기가 이제 자존감이 낮아 있거나 그 얘기가 고픈 여자분들은 예뻐요. 조금만 이렇게 잘해주고 조금만 결혼 생각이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희망회로 돌려요. 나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 약간 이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서 빠르게 잠자리로 <laughs> 들어가요. 근데 그러다가 one night으로 끝나는 케이스들이 엄청 많죠. 그러니까 남자들이 그거를 너무 잘하니까 one night을 많이 해보시는 분들은 어플에서는 그냥 one night만 하는 거지 어플에서는 절대 결혼 안 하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안녕하세요. 결혼해 희연 결혼정보회사 대표 차희연입니다. 심리학자 차희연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심리학자이기도 해요. 그리고 저희 결혼정보회사에서는 인성과 심리까지 검증한 회원분들이 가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본캐는 기업에서 강의를 이십이 년간 한 강사입니다. 책도 한 열 권 정도 썼어요. 그래서 다양한 콘텐츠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찾아봐 주세요. 감사합니다.